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레미행TV 별다방 노래자랑 예쁜엠씨 박선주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방송 시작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오늘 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또 함께 진행해 주실 우리 가수 김덕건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지난주 방송 끝나고 이번 또 이 회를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오늘도 역시나 몹시 기대되는 방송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몹시 기대되는 방송 저희 이 회 시작하면서요. 오늘 또 우리 김덕건 가수님의 노래로 시작을 한번 해볼까요?
몰랐네 들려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오늘은 몰랐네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몰랐네, 사랑을 몰랐네. 이런 것이 사랑인 것을. 내 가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가슴이 사랑인 줄 나는 몰랐네. 잔잔한 내 가슴에 사랑을 심어준 당신을 사랑합니다. 몰랐네 사랑인 줄, 이런 게 사랑인 줄 나는 나는 몰랐었네. 내 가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가슴이 사랑인 줄 나는 몰랐네. 몰랐네, 사랑을 몰랐네. 이런 것이 사랑인 것을. 내 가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가슴이 사랑인 줄 나는 몰랐네. 잔잔한 내 가슴에 사랑을 심어준 당신을 사랑합니다.
몰라 내 사랑인 줄, 이런 게 사랑인 줄 나는 나는 몰랐었네. 내 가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가슴이 사랑인 줄 나는 몰랐네. 잔잔한 내 가슴에 사랑을 심어준 당신을 사랑합니다. 몰라 내 사랑인 줄, 이런 게 사랑인 줄 나는 나는 몰랐었네. 내 가슴 두근두근 설레이는 이 가슴이 사랑인 줄 나는 몰랐네.
오늘 또 저희 참가자분들 세 분 만나뵈야 되잖아요.
네네.
어, 참가 신청 설명드렸지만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손에 들고 계시는 핸드폰이라고도 하죠. 모바일 폰 이용해서 전화하시면 되는데요. 전화번호 뒤, 뒷번호가 칠일칠구, 친한 친구입니다. 칠일칠구 공일공 사공칠구 칠일칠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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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전화해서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홈페이지에 보시면 Contact Us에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심사 기준 다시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나 오늘도 세 분이 참여하시고요. 또 세 분 참여하신 분 중에서 어, 저번에는 너무나 다 잘하셔가지고 우수상 가리질 못하고 다 드렸는데 오늘도 그럴지 또 모르겠습니다. 예, 참가분들이 대단하시다고 들었는데 또 어, 음정박자 기본으로 가고요.
그쵸, 실력.
그죠?
일단은 실력.
실력 가는 거고요.
두 번째는 흥.
거기에다 또 흥까지, 흥까지 있으면 플러스 점수가 가겠죠.
그쵸?
예, 거기에다 또 이제 재치 있게 또 자기 입담을 해주시면은 예, 어마어마한 점수가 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자기 자신을 아주 멋스럽게 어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막 지난주에 막 사연도 이야기해 주시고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그리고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상품 선택해서 가져가시는 기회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참가하시는 분 먼저 만나볼까요? 어떤 분이시죠? 오늘 남자분이라고 들었어요.
네, 아, 네, 최승기님이라고 들었습니다. 최승기님 연결해 볼까요?
아, 그러면 최승기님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 우리 최승기님은요, 오늘 오늘을 위해서 준비를 많이 하셨다고 하는데 제가 전화를 일단 연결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듣기에는 모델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아, 모델도 하시나요?
네네네.
그럼 우리 모델 최승기님이실까요? 어, 좀 궁금하네요.
그렇죠. 모델 최승기님.
네, 안녕하세요, 최승기님.
네네.
네, 여기 레미행티비의 별거 다 하는 방송 별다방입니다. 박선주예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노래 잘해주실 거죠?
네네.
네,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오늘 최승기님 계시는 지역은 어디 지역이실까요?
<laughs>
예, 제가 사는 곳은 운암동입니다.
아, 광주 운암동.
네네.
네, 운암동에서 오늘 노래 신청해 주셨는데 오늘 신청하신 노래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예, 제가 평소에 남자라는 이유로를 그렇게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렇게 내 사는 것도 조금 인생이 좀 비슷해서 노래를 이렇게 선택했습니다.
네네. 아, 조항조 씨의 남자라는 이유로 왠지 본인의 삶과 닮은 노래.
네네.
아, 오늘, 가, 어, 오늘 기대가 아주 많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네, 오늘 준비하신 노래 열심히 불러주시길 바라면서 저희 레미행티비 저번 주에 이어가지고 이번 주에 저희 이 회 맞이하고 있어요.
네네.
네, 노래 불러주시기 전에 또 화이팅 한번 힘차게 외쳐주실랍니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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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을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나 역시 그런저런 슬픔을 간직하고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 날이 남자라는 이유로 묻어두고 지낸 그 세월이 너무 길었어.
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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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와, 우와.
네. 독특한 바이브레이션 너무 멋졌습니다.
저희 전화 연결하기 전에 우리 가수 김덕건 씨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최승기님 모델 활동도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네.
근데 어떤 모델 활동을 하시면서 또 이렇게 노래까지 아주 훌륭하게 해주셨는데 어떤 활동들 주로 하고 계세요?
아, 제가 그, 저, 직업이 귀금속 보석 디자이너인데요.
아,
예, 그쪽 길을 이렇게 한 길을 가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뭐해서 우리 제이의, 제이의 인생을, 인생 후반전을 한번 제 꿈을 이제 한번 펼쳐보려고 내 주얼리 모델 하면서 이제 패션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음, 네네.
광주에서
와,
아,
제가 남자, 남자로서는 일 호입니다.
멋있다.
일 호.
어, 대단하신데요. 어우, 고맙습니다. 우리 최승기님 오늘 노래도 엄청 잘해주셨는데 지금 이 순간 저희 선물 있습니다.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쭉 있는데요.
네.
상품이 전부 달라요. 열다섯 가지 품목이 있습니다.
예, 예.
좋아하시는 번호 하나 골라주시기 바랄게요. 아,
럭키, 럭키 세븐 칠 번.
선물도 다시 뽑기 있어요?
아 그러면 일단 칠 번도 한번 골라볼까요? 칠 번? 온누리 상품권.
어우, 감사합니다.
여기 이 온누리 상품권은요, 시장, 전국 시장 어디에서든지 사용하실 수가 있고 저희가 온라인이에요. 모바일로 보내드립니다. 모바일 휴대폰으로 보내드리면 어, 저희 이 상품권 가지고 뭐 시장 보셔도 되고 또 저 지난주 그 출연하신 분께서는 갈비탕 사드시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laughs> 네, 이렇게 전국에 있는 시장에서 이용 가능한 온누리 상품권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네.
네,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저희 안전하게 다시 한번 레미행티비에서 만나뵐 수 있는 기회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수 김덕건 씨하고 인사.
네.
예.
채승기님, 오늘 반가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노래 너무 잘하셨어요.
네네, 선생님 덕분에 이렇게 좀 참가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네네네네.
저희 또
건강하시고요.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그럼 또 두 번째 참가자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어떤 분이시죠?
네, 두 번째 참가분은요, 유금옥님이십니다. 네, 유금옥님 한번 연결해 볼까요?
아, 유구몽님은 저희가 이름이 익숙해요. 이분도 저희가 그
알만한 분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게, 할게요.
네.
바람 속으로
분위기 좋은데요.
걸어갔어요. 이른 아침에 그 찻집.
아침에 그 찻집.
<laughs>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별거 별거 다 하는 방송 별다방 레맹티비입니다.
네네.
네, 저는 박선주고요. 옆에 우리 가수 김덕건 씨 나와 계세요. 인사 한번 나누세요.
어, 안녕하세요.
유금옥님 반가 반가.
김덕건 선생님.
반가 반가. <laughs>
오랫동안 못 뵈셨죠?
네네. 코로나 그, 아우, 참, 코로나가 뭔지, 코로나 때문에 너무, 너무 몇 달 돼가지고요.
코로나가 뭔지 우리 선생님하고 우리 선생님하고 뜨거운 인사 한번 나누시기 바랄게요.
그러게요. 선생님.
네, 너무 보고 싶어요.
그러니까요. 저 말고도 세상에 몇 개월 돼가지고 많은 회원님들 또, 많은 그, 음, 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지금 환장을 해요.
우리, 우리 언제나 볼까요?
우리 김덕건 선생님 못 보시는 우리 회원님들 레미행티비
<laughs> 참 그래.
네.
별다방 들어오셔가지고 좋아요 구독 좀 좋아요 구독 좀
이쪽으로 놀러 오세요.
맞아요.
꼭 좀 눌러달라고 좀 전해주세요. 유구몽님.
그럼요, 그럼요. 제가 꼭, 꼭, 꼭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하신 노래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아, 제가 노래를 좋아합니다. 잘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 김덕건 선생님의 그 돌아와줘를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부르면 부를수록 어렵고 힘들어요. 진짜로.
그러면
네.
네.
유구몽님, 유구몽님 지금 앉아 계세요?
네.
서 계세요?
저희 지금 꾸명하게 서 있어요.
서 있어.
<laughs>
그러면 저도 저희도 일어날게요.
그럼 우리도, 우리도 일어날게요.
저희도 일어나서
네.
네.
유구몽님이 지금 센터에 서 있고 사이드 댄서로 오늘 예, 춤을 춰드릴 테니까 오늘 마음껏 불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네.
준비되셨나요?
네.
저희가 박자 넣어드릴까요?
그래 주세요.
한 박자
<laughs>
박자 쉬고 두 박자 쉬고 자 마저 쉬고 one.
쉬고, 두 박자 쉬고, 세 박자 마저 쉬고, 하나, 둘, three, four.
그대 나를 떠난다고 하네. 나는 아직 그댈 사랑하는데 흔들리는 네온 불빛 아래 쓸쓸한 내 모습이 서글퍼라. 다시는 사랑 하늘이 이렇게 아픈 거라면 나는 나는 다시 사랑 않으리. 아무리 다짐을 하고 잊으려 애를 써봐도 나에겐 오직 너 하나뿐인데 돌아와줘. 이 밤이 다가기 전에 나에게 다시 돌아와. 이렇게 기다리는 나에게.
네, 잘했습니다.
<laughs> 유금옥님 노래 정말 정말 잘해주셨고요.
아니에요. 정말 잘할 수 있는데 이게 진짜 막상 떨리네. 너무너무 떨리네요.
<laughs> 이게, 이게
떨려요? <laughs>
네.
무반주로 하니까, 무반주로 하니까 지난주에 우리 가수 김덕건 씨가 오프닝 곡으로 돌아와줘를 불렀어요.
네. 아, 예.
네, 근데 오늘 또 무반주로 이렇게 유금옥님 불러주신 노래를 들으니까 정말 귀에 쏙쏙 들어오고, 예,
쏙쏙 들어오죠? 네.
<laughs>
가사가 정말 잘 들려요. 깜짝 놀랐습니다.
또 발음이 좋으셔가지고, 예,
네,
음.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여기 오늘 저희 선물도 드려요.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아, 네네.
네, 인기 있는 번호가 몇 개가 있었어요. 혹시 몇 번, 몇 번 골라드릴까요?
네. 몇 번까지 있는데요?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번까지 있어요.
네. 저 칠 번 할래요.
번호는 칠 번! <laughs> 온누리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
아, 감사합니다.
네, 온누리 상품권 전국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모바일 폰에서 받으셔가지고 직접 사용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오늘 잘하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세 번째 참가자 만나볼까요? 어떤 분이시죠?
네, 오늘 세 번째 참가자는요, 어, 김옥임님이신데요. 이분은 유진아 씨의 부탁을 부르신다고 했어요. 근데 이분은 얼마나 흥이 많냐면 길거리를 지나가면서도 음악만 나오면, <laughs> 어디선가 음악만 흘러나오면 몸을 막 움직이세요. 근데 이제 집에서 설거지 하시면서도, 설거지 하시면서도 이렇게 흔들면서 설거지를 하신다는 그렇게 흥이 많은 흥부자십니다. 흥부자.
아, 그럼 오늘의 흥부자 참가번호 삼 번 전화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김억임님 전화 연결이 되어야 될 텐데요. 띠리리링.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옥임님.
네, 안녕하세요.
레미행TV 박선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가수 김덕건 씨하고도 인사 한번 나누세요.
저,
안녕하세요, 김옥임님.
안녕하세요. 보고 싶었어요.
다. 어, 보고 싶었어요.
얼마나 보고 싶으셨으면 이렇게 또
정말.
네.
신청까지 하셔가지고.
우리 여기 가수 김덕건 씨하고는 어떤 인연으로 이렇게 또 선생님 회원이신가요?
예, 예. 회원이, 회원이에요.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선생님이 너무 노래를 잘 가르쳐 주셔요. 우리 뭐 귀에 쏙쏙 들어오게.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귀에 쏙쏙 들어오게.
예, 예. 그 노래에, 노래의 밥은 호흡이라고 그렇게 하시고, 그렇게 배에 힘 주고 열심히 불렀더니 잘 됐어요.
음. <laughs>
그때는 노래를 원래 못 했는데. 근데 어, 코로나 때문에 너무 많이 노래를 안 해가지고 <laughs> 못 나가니까 쉬어서 잘 될란가 모르겠네.
네네. <laughs> 그럼 오늘 부르시는 노래도 배우신 노래신 건가요?
네네. 배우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아, 아, 우리 가수 김덕건 선생님한테 배우신 노래 유지나의 부탁.
네, 네.
네, 오늘 무반주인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노래, 이렇게 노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답답한데, 노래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 주시고, 자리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어.
<laughs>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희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바람이 창문을 흔드는 것은 내 마음을 흔드는 것은 내 님의 부탁을 받고 쌩하니 달려온 건가. 그리워 보고 싶어 잠 못 이루다 애타는 그 마음을 전하랍니까. 바람아 바람아 또다시 돌아가서 내 님에게 전해다오 나도 사랑한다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님에게 전해다오.
어, 너무 잘하셨어요.
예, 나도 사랑한다고.
감사,
정말 노래를 어쩜 이렇게 잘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선물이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마음에 드는 번호.
번호, 예.
네, 네, 어떤 거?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칠 번 오늘 <laughs> 럭키 세븐 오늘 인기 어마어마합니다.
행운의 숫자 칠 번. 예, 예. <laughs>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온누리 상품권! <laughs>
기분이 좋아요.
그럼요.
네.
저희 기분 좋은 방송입니다. 서로 기분 좋아지는 우리 별거 다 하는 방송 별다방에서 유쾌상쾌 통쾌 다들 즐거우셨으면 좋겠어요.
네. 예예. 네네.
네, 저희가 온누리 상품권 보내드리면 또 이렇게 시장에서 저희 명절 앞두고 장 보시는데 액수는 쬐끔해요.
네네네.
액수는 작은데 <laughs> 네, 잘, 네, 소중하게 잘 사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정말 박빙이었습니다.
네.
세 분의 노래를 들어봤는데요. 오늘 심사위원님께서 일단은 뿌듯하셨을 것 같아요. 회원님들이 이렇게 많이 연락을 주셔가지고 어, 정말 얼, 어떡하죠 이 마음을.
네, 정말 어, 그동안 못 뵌 분들인데 정말 뭐 때문에 이렇게 못 뵙고 있는데 또 이렇게라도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 또 다들 건강하게 계셔서 건강하신 것 같아서 정말 정말 제 마음이 좋습니다.
네. 네네. 정말 오늘 실력 발휘 제대로 해주신 것 같은데 심사 참 어려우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심사는 어우, 정말 이렇게 세 분 중에 오늘 우수상을 드리기로 했잖아요. 일단은
오늘, 오늘 또 세 분 다 올라가나요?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우리 채승기 씨는 그 모델답게 목소리만 들어도 딱 알겠더라고요.
음.
소리가 예, 아주 그냥 또 그 독특한 바이브레이션 아까 들으셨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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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예, 이 독특한 바이브레이션으로 참 잘해주시, 멋들어지게 잘해주셨고요. 또 우리 유금옥님은 돌아와줘가 정말 이게 또 파워풀한 노래라서 힘든 노래인데 예, 원키로 아주 잘 불러주셨습니다. 또 우리 김옥임님은 제가 그랬잖아요. 설거지를 하면서도 이렇게 흔들 정도 흥이 많으시다고.
흥, 흥부자, 흥부자.
아까 목소리를 들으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흥이 많으신 분인데 노래를 못하겠습니까? 노래 평소보다도 더 잘해주셨습니다. 오늘은. 네, 너무나 잘 들어가지고 오늘도 제 이름을 걸고 가수 김덕건 이름을 걸고 <laughs> 괜찮으시면, 괜찮으시면 네.
<laughs> 오늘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은 그래야만 해. 오늘은 그 선생님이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선생님이 회원 중에 한 명만 뽑았다가는 어, 한 사람만 예뻐하는 선생님 돼서 어, <laughs> 그냥, 어, 오늘은, 오늘은 세 분 다 하셔야 될 것만 같아.
그래야 될까요? 네. 나 매 맞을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예, 이건 또 우리 방송사의 이름을 걸고도 저희가 서포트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근데 노래를 다 잘하셨어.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무반주가 훨씬 쉬울 줄 알았어요.
그죠? 네. 네.
평가하기가 무반주하면 뭐 음정, 박자 이게 다 표가 날 줄 알았는데 이게 본인 호흡에 맞춰가지고 노래를 하시다 보니까는 이게 거의, 거의 완벽에 가깝게, 완벽에 가깝게 노래를 주셔서 예, 아마 여러분들도 직접 듣고 계시니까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안 나. 어. 티가 안 나, 티가 안 나.
저희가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공감하셨을 거라 믿으면서 오늘 심사 결과는
어, 오늘도 예, 세 분 다 모두 분께 점수를 후하게 드려서 다 같이 다 우승자로 모시겠습니다.
와, 우리 피디님 혼자 <laughs> 박수 치고 계세요. <laughs> 네. 아유, 좋죠. 이렇게 많은 분들 연말에 모아놓고 우리 빨리 이렇게 좀 안전한 환경이 되어가지고 모여서 이렇게 함께 이 스튜디오에서 파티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 그렇게 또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벌써 저희가 이제 마지막 우리 김덕건 씨, 어.
어, 네. 벌써요? 아쉽네요.
<laughs> 애창곡 시간.
<laughs> 네.
오늘은 어떤 애창곡을 들려주실랍니까?
어, 오늘은 진미령 씨의 미운 사랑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미운 사랑, 미운 사랑.
예, 오늘 요즘에 뭐 많은 가수분들이 커버송으로 많이 부르고 있는데 저도 한번 제가 또 애창하는 노래라서 여러분들께 어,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서 오늘 선곡을 해봤습니다.
네, 아마 또 이 미운 사랑이란 이 노래의 보이스하고 우리 가수 김덕건 씨의 그 약간 보이시한, 보이시한 그 매력적인 목소리하고 참 잘 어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 또 한번 다시 한번 서볼까요?
그럴까요?
서서 한번 불러볼까요?
네. 같이 한번, 같이 한번 불러주실래요?
<laughs> 아, 그럴까? 아, 요거는 잠깐만, 이건 리, 음이 어떻게 돼?
아시면?
처음에 이거 이게?
낮아요, 음이. 남몰래, 남몰.
아, 아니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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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라고 리듬.
리듬에, 예, 이게 고고 리듬, 슬로우 고고라서, 예, 그렇죠.
이 슬로우 곡이라서 <laughs> 제가 아, 놀러 가고 싶다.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놀러 가고 싶어.
예, 네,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요 스텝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요 스텝으로, 요 스텝 이렇게.
아, 요거 좋네, 요거 요거.
네, 요거, 요거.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우리 미운 사랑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차라리 저 멀리 둘걸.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그 끈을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우! <laughs>
네.
레미행TV 별다방 구독!
노래자랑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